안녕, 오늘은 물에서 노는 귀여운 거인 하마에 대해 알아보자. 우리가 몰랐던 하마의 신기한 사실들 한번 쭉 까보자고. 첫 번째, 이게 믿기지? 하마는 사실 말과 가까운 친척이래. 외모는 다르지만 유전적으로는 말과 꽤 친척이라고. 두 번째, 하마 피부는 초특급 자외선 차단제가 되는 분비물을 스스로 만들어. 그래서 태양 아래서도 멀쩡하다니. 자외선 차단은 기본 항생 효과까지 있다니 우리도 배워야 할 듯. 세 번째, 하마 입 벌릴 때 그 크기가 어마어마해. 최대 백오십 도까지 벌어져서 풀숲에 숨은 수박까지도 꿀꺽 삼킬 수 있다니까. 입이 열리는 게 아니라 접혀. 마지막, 하마의 물속 생활을 봐봐. 단순히 물속에서 노는 것 같지만 잠수 능력도 우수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휴식과 숨바꼭질도 가능하대. 자, 하마 보면 귀여움만 보이겠지? 이제 보면 잉? 신기해 하며 새로운 사실들로 가득 찬 하마를 바라볼 수 있을 거야. 하마는 그저 물싸움 좋아하는 덩치 큰 아이가 아니었어. 안녕 여러분, 오늘은 하이에나에 대한 재밌고 신기한 사실을 까발려줄 거야. 하이에나 하면 그냥 무서운 잡식동물 정도로 생각했겠지만 사실 이 친구들은 진짜 신기한 녀석들이야. 하이에나가 웃는다는 거 알고 있었어? 그 괴상한 웃음소리 킬킬대는 것처럼 들리는데 이건 엄청 긴장했거나 불안할 때 내는 소리래. 즉 무서움에 바지를 지린다는 신호인 셈이지. 웃는 표정이 완전 순진한 척하지만 속은 타들어가고 있는 거야. 그리고 하이에나 아이들 정말 독특해. 태어나자마자 서열 싸움부터 시작한대. 형제자매끼리 심지어 살벌하게 싸워서 강한 녀석만 살아남을 수 있다니. 세상에 나오자마자 배틀 로얄이야 진짜. 마지막으로 하이에나 중엔 여왕님이 지배하는 곳도 있어. 하이에나 사회에서는 여성이 지배적이거든. 더 크고 더 강하고 그룹을 이끌어 진정한 걸 파워를 보여주는 셈이야. 그러니까 하이에나를 그냥 으스스한 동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한 번 더 신기한 눈길로 바라봐줘. 이 친구들 알고 보면 정말 확 튀는 매력이 넘치니까. 안녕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코뿔소의 진짜 웃긴 사실 몇 가지를 들고 왔어. 잠깐만, 코뿔소가 웃긴다고? 엥 진짜. 첫 번째, 이 친구들은 엄청난 건망증의 소유자래. 얼굴 한 번 본 것도 까먹는단 말이야. 시력이 마이너스 백만 정도는 되는 듯. 두 번째, 발레리나 못지않게 발끝으로 우아하게 걷지. 체중이 몇 톤 나가는 덩치에 비하면 신기한 레벨이지. 조심스럽게 체중을 싣는 발끝 작전이야. 세 번째, 코뿔소의 뿔은 사실 털이에요. 엄청 단단하게 압축된 털이지만 털은 털이잖아. 뭐 어때, 멋있잖아. 네 번째, 저 친절한 코뿔소들은 새들과 베프라고. 새들이 등에 앉아서 해충을 잡아먹도록 허용해준대. 진정한 자연의 친구잖아. 이렇게 넷만 꼽아봤어도 코뿔소가 얼마나 재밌고 신기한 동물인지 알겠지? 동물들 세계는 할 말이 정말 많아.
헤이 여러분, 비단원숭이 알아? 귀여운 외모에 비밀스러운 매력 가득한 친구들인데 이 녀석들에 대한 재미있는 사실 몇 가지 알려줄게. 준비됐어? 출발! 먼저 비단원숭이들은 무리를 지어 살아가는 사회적인 동물이야. 하지만 이들의 무리에는 독특한 계급 시스템이 있는 거야. 왕따 당하지 않으려고 서열 싸움을 치열하게 벌인단다. 그러니까 학교 운동장의 인기왕과도 같은 셈이지. 그리고 이 친구들은 생각보다 터프해. 자기 영역 지키려고 상대방을 강하게 밀치고 싸움도 겁나 잘해. 얼마나? 마치 액션 영화의 스턴트맨 수준이랄까. 마지막으로 너희가 진짜 깜짝 놀랄만한 사실. 비단원숭이들은 사과를 좋아하는 걸까? 퉁명스럽게 말해서 걔네는 사과를 진짜 싫어해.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매우 달콤한 것을 선호해. 그래서 사람들이 준 사탕이나 초콜릿에 푹 빠져 있어. 단 거 좋아하는 너희랑 비슷하게 말이야. 어때? 비단 원숭이에 대한 이 재미있는 사실들 얼마나 신기해. 다음에 동물원 가면 꼭 이 친구들을 찾아봐. 깜짝 놀랄만한 행동들을 직접 볼 수 있을 거야.
안녕.
오늘은 막대기 껌처럼 긴 목을 가진 사막의 왕, 낙타에 대한 신기한 사실 몇 가지를 준비해봤어. 낙타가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알아볼까? 첫 번째, 낙타의 혹. 알고 보면 지방 저장고라고. 물은 뱃속에 따로 저장해. 혹이 있으면 한동안 먹지 않아도 버틸 수 있어. 실제로 한 달까지도 버틴단다. 두 번째, 낙타의 눈썹. 그 눈썹 때문에 사막 한복판에서도 눈 감지 않고 모래폭풍을 이겨내. 눈에 모래 들어가지 않게 눈썹이 방패 역할을 하지. 세 번째, 걔네 발. 모래 위에선 피자처럼 팍팍 퍼져. 왜냐면 그래야 사막에서 빠지지 않고 잘 걸을 수 있거든. 스노우슈 생각나지 않아? 그리고 재미있는 건 낙타는 초콜릿 같은 맛있는 거에도 엄청 약하다는 거야. 낙타 미소 짓는 거 보면 진짜 너무 귀여워서 우리도 같이 웃게 돼. 오늘 알아본 신기한 낙타의 세계 어땠어? 사막의 배를 타볼 기회가 있다면 낙타를 한번 꼭 만나보는 거 어때? 다음에 더 신기한 사실들로 돌아올게. 안녕.
안녕 여러분. 오늘은 아나콘다에 대한 아주 특별한 사실들을 풀어볼게요. 아나콘다가 진짜로 사람도 먹어? 알고 보면 이 친구들은 사람보다는 큰 포유류나 조류를 선호하지만 기회가 오면 피하지 않아. 그치만 무서워 말고 자, 다음 사실 들어봐. 아이고, 이거 몸무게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나콘다는 최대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거대한 몸집을 자랑해. 상상도 안 가지? Oh my god, 저 친구 수영도 하나? Yes. 그들은 지상보다 물에서 더 빠르고 은밀하게 움직여 덩치에 걸맞지 않게 우아한 수영 실력을 뽐내지. 그리고 재밌는 건 아나콘다는 산란하는 대신 새끼를 몸 안에서 직접 키워낸다는 거야. 친구들이 태어날 때는 알아서 껍데기를 쪼개고 나와. 이렇게 신기하고 재밌는 아나콘다의 세계 어떠니? 더 알고 싶으면 채널 구독 꼭 해주고 다음 영상에서 더 신나는 사실들로 돌아올게. 안녕.